닥스 지갑 언박싱 영상 소개입니다. 퀄리티가 뛰어나 선물용으로 완벽합니다. 여성, 남성 모두에게 잘 어울리는 지갑입니다. 5위입니다. 닥스 블랙 퀼팅 로고 참장식 반지갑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30% 할인된 가격으로 닥스만의 고급스러움을 경험할 기회입니다. 소중한 분께 선물하기에도 완벽해요. 4위입니다. 세련된 닥스 여성 장지갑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브라운 체크 패턴의 소가죽 소재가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38% 할인 혜택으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지금 바로 닥스 지갑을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세련된 닥스 로고가 돋보이는 여성 소가죽 카드 지갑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고급스러운 디자인에 실용성을 더해 선물용으로도 좋습니다. 지금 바로 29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세련된 닥스 반지갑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모던한 체크 패턴과 플라워 장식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여성스러움을 더합니다. 선물 포장으로 소중한 분께 마음을 전하기에도 완벽하답니다. 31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닥스 다크브라운 체크 배색 남성 반지갑, 세련된 디자인에 30% 할인 혜택까지. 닥스 지갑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당신의 품격을 높여줄 아이템.